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주께서 보여주시는 곳, 주님이 인도하시는 곳, 주께서 약속하신 곳으로 부지런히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오늘도 주님께서 힘을 다하여 주시고 강건하게 하시며 선하신 손길 허락하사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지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의심할 때도 있고 때로는 낭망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동행하시며 위로하여 주시고 권면하여 주시고 힘을 다하소서. 주님 약속하신 그곳에 무사히 다 도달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몇 주에 걸쳐서 말씀드렸던 13장 8절에서 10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13장을 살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의 빚을 져야 된다. 사랑의 빚 외에는 다른 빚을 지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빚을 통해서 율법을 완성하는 온유한 성품, 성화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이론은 쉬운데 현실은 그렇지 않지요. 말 안 듣는 아들, 말 안 듣는 딸, 또 속썩이는 남편, 속썩이는 아내, 그들이 저지르는 실수와 허물이 내게 빚을 지운다 이 말이죠. 사랑의 빚을 알고 그 사랑의 빚을 통해서 저들이 깨닫고 변화되고 때로는 그런 과정을 기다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거꾸로 사랑의 빚을 졌으면 또 사랑의 빚을 갚아야 되겠지요. 빚을 갚는 문제는 따로 한 번 더 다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은 그 내용은 이런 원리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 입은 것을 하나님 앞에 갚는데 얼마나 갚을 수 있느냐. 그거는 우리가 다 공감하듯이 그냥 우리가 갚는다고 하지만 별로 갚은 것이 별로 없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 하나님께는 빚을 갚지 못하겠으나, 은혜를 갚지 못하겠으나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허물을 좀 덮어주고 이해하고 용납해 준다. 물론 내 성질 머리 안에서 말입니다. 조금 양보하고 조금 이해해 주는데 이게 또 차고 차면 화가 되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사랑의 빚을 조금 갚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에게 긍휼을 베풀 때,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때 조건을 거는 거죠. 1번, 내 인대 갚으려고 하지 마라. 두 번째, 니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 되거든 내인데 은혜 입었듯이 값없이 좀 베풀어라. 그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생각이지요. 사랑의 빚을 일반적으로 그렇게 갚고 특별히 내가 사랑의 빚을 진 분에게 또 갚아야 되는 것 따로 좀 다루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이렇게 사랑의 빚을 지는 사람이 사랑의 빚을 져서 변화되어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1절 말씀에 깨어 있으라 이렇게 됩니다. 깨어있다는 말은 우리가 좀 다루어야 되는데, 이 깨어있음은 좀 기독교 안에서 정의되어 있는, 통일성 있게 정의되어 있는 게 잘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흥사 목사님들이 부흥회 할 때 깨어있으라 하면서 제시했던 행동 방식을 대부분 새벽기도 나오는 거 이렇게 정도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잠에서 깨듯이 내가 깨어서 기도하는 것 이런 정도로 깨어있으라 라고 말을 합니다만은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 깨어있다는 말은 그런 류의 표현이 아닙니다. 깨어있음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자, 깨어있으라 그랬는데 뭐가 깨어있어야 됩니까? 뭐가 깨어야 됩니까? 이렇게 물으면 대부분 정신이 깨어야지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 그러면 깨어난 정신이 누구와 대화를 해야 되겠습니까? 깨어난 정신이 누구와 대화를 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럼 이제 모르니까 하나님하고 대화해야 되겠지요. 그렇게 대답을 해요. 깨어난 정신이 하나님과 대화한다면 깨어야 할 정신은 누구의 정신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질문이 묘하게 돌아가니까 나의 정신이 깨어야지요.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깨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나는 누구냐? 그것은 내 영이 되는 거예요. 깨어있다는 말의 주체는 내 영이 깨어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장로님은 장로님의 영이 깨어야 되고, 집사님은 집사님의 영이 깨어야 되고, 권사님은 권사님의 영이 깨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깨어 있다는 말은 뭡니까? 잠자는 것을 멈추고 정신을 차리는 것이 깨어 있는 거지요. 그래서 깨어 있어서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 판단, 평가, 선택, 결정을 한다 이 말입니다. 뭘 결정합니까? 신앙. 뭘 판단합니까? 신앙. 무엇을 깨우칩니까? 신앙.
세상을 사는데 하나님이 앞서 일하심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분명히 맞구나라는 것을 내 영이 깨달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내 영이 깨어서 하나님과 대면하는 거예요. 이거를 기독교에서 깨어남의 가장 기초적인 깨달음의 질문입니다. 그러면 깨어있는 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살펴보면 어디에 기준을 두고 깨어있는 것이냐, 이게 질문인데 이런 질문을 신학자들이 안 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문을 토론하는 자리에 가서 깨어있음이 뭡니까? 이렇게 물으면 그냥 얼버무린단 말입니다. 부흥사 목사님처럼 새벽기도하고 이렇게 나와요. 거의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영이 깨어있다는 것은 기독교 외에 온 종교들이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 절집에 있는 스님들이 제일 많이 쓰지요. 유교의 선비들도 깨어있음을 언급을 했습니다. 서화담 같은 경우에 황진이하고 유명한 서화담, 그분도 영에 깨어있음을 이야기해서 아름다운 여색이 나를 유혹할 수 없다. 왜? 영이 깨어있고 보면 여인의 아름다움은 썩어질 것으로 깨닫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불교뿐만 아니라 유교, 우리나라의 종교인 풍류도, 선도, 모든 종교에 다 깨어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깨어있음을 기독교는 좀 등한히 했다 이 말입니다. 왜 그런가 제 나름대로 좀 조사를 해보니까 초대 한국 교회의 선교사님들이 이 깨어있음에 대한 이해가 아주 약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추리가 돼요. 서양 사람들은 이 깨어있음에 대해서 아주 깊이가 얕아요. 그래서 3계명에 하나님의 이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는 여호와 하나님, 갓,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자체를 부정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욕이 oh my God, 이게 좀 화를 내듯이 표현하면 이게 욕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욕을 하지 마라. 이걸 망령된 행실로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그게 아닌데 이런 것처럼 깨어있는 행동의 기준이 뭐냐 하면 계명입니다. 내 영이 하나님의 계명을 내 마음 비석에 새겨서 어떤 환경과 상황이 되든지 간에 그 계명에서 어긋난 일을 선택하지 않고 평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낯설다 이 말입니다. 세상 사는데 주의 계명에 어긋난 것을 행하지 않는 결심, 이게 필요하단 말이죠. 제가 개인적으로 참 애를 쓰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되는 게 박카스 안 먹기입니다. <laughs> 박카스 안 먹기를 제가 굉장히 열망을 하는데 이게 잘 안 돼요. 뭐 지나가다가 심방을 하든지 또 어떤 분을 만나면 내주는데 박카스를 <laughs> 많이 주시거든요. 구론산디 뭐 이런 거 말입니다. 그게 몸에 안 좋아요. 그리고 오렌지 주스, 이게 오렌지 주스가 안 좋은 게 아니고 그 안에 들어있는 과당이 우리 몸에 별로 안 좋거든요. 근데 이걸 안 먹고 싶은데 <laughs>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 안다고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알아도 내 몸이 그걸 요구하기도 하고 상황이, 환경이, 또 권하는 사람의 명예를 생각해서 권하는 거 뭐 이런저런 걸 따지다 보니 안 먹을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뭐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이런 상황이 된다 말입니다. 자, 그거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뭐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지만 안 먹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좀 간편식으로 그걸 마시기는 하지만은 안 먹는 게 몸에는 좋아요. 어쨌든 그것처럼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하고 생각을 하고 의식을 한다 이 말이죠. 그거를 깨어있다라고 말하는데, 특별히 신앙에 있어서의 기준이 되는 계명에 아, 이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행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도적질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거짓 증언하는 건데 하는 주의 계명의 말씀에 내 행동 거짓, 내 마음 씀씀이, 내 계획이 저촉되느냐 저촉되지 않느냐를 평가하고 내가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계명에 어긋나지 않음을 선택하는 거예요. 이게 깨어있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내 마음의 기준으로 탁 새겨져 있으니까, 물론 사람이 하는 일이 다 그렇습니다만은 열에 9번을 하나님의 계명에 깨어서 선택하지 않고 혹 실수로 아직도 성화되지 못한, 아직도 나도 모르게 내 버릇에 의해서 선택하는 그 한 번의 실수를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온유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거라. 이 깨어있다는 말의 기준이 뚜렷해야 되는 거예요. 휴지를 휴지통에 버려야지 길가에 버리지 말라. 양심 없는 짓이지요. 그 양심 없는 짓을 왜 하느냐 하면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하는 도덕 규범에서 벗어난다. 도덕 규범이 내 삶의 기준으로 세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짓을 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 해외여행을 간다고 하면 제일 먼저 여권 챙기라. 돈 들어있는 가방 절대로 몸에서 떨어지면 안 된다. 이걸 제일 먼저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주머니를 차고 색을 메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행위가 왜 필요하냐 하면 외국에 나갔을 때 특별히 선진국이라고 하는 영국, 프랑스, 독일, 미국 이쪽에 사는 사람들은 양심이 없어요. 기독교 문화권을 가지고 있는데 탁자 위에 있는 중요한 것은 먼저 본 사람이 임자라는 거예요. 그러니 선진국이 선진국이 아니죠. 화장실 가는데 돈 받는 나라가 유럽 아닙니까? 그게 무슨 선진국입니까? 오줌 누는 것도 배려하지 못하는 그런 나라. 그런 사람들이 한국에 왔더니 지나가다가 돈을 흘렸는데 지나가던 사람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 돈을 주어서 따라와서 그 사람에게 돈 흘렸다고 다시 주는 거예요. 영어도 못하는데. 커피숍에 가서 노트북을 놔둬도 노트북을 손대지 않고 훔쳐가지 않고 그들도 보지 않는 나라가 한국이거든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이 한국에 와서 이런 일을 경험하면 놀래 자빠지는 거예요. 이런 나라가 어디 있나? 이게 국민교육헌장에 의해서 박정희 대통령이 가르쳐준 양심에 기초하는 거예요. 국민교육헌장 없앴죠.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저래야 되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은 계명을 등한히 하고 난 뒤부터 교회 안에, 표현이 안 좋습니다만 이해하기 위해서 씁니다. 집사가 잡사가 되는 거예요. 계명을 버리고 난 뒤부터 이런 일이 생긴다. 하나님이 칼 빼들고 지켜보고 있는데 거기에 아무 안면에 변화 없이 사기를 치고 있다. 마치 곧 대박 날 것처럼 말한다. 이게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괴롭힐 건데 이걸 아무 생각 없이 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 깨어있다 하는 말은 하나님의 계명에 기초를 두고 내 행동거지를 선택하는데 10번 잘못하던 것이 9번으로 줄고 8번으로 줄고 6번으로 줄고 줄줄줄 줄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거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 아, 저분은 좀 다르다, 이렇게 인정되고 평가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김구 선생님은 감리교 성도입니다. 경찰서 세우는 것보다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사회에 유익하다. 그런 말씀을 하시게 된 배경이 되는 것이죠. 깨어있으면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좀 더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이 깨어있게 되면 12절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낮에 해야 할 일이 있다. 낮이 되면 깨어있으면 내 영이 옷을 입어야 되겠죠. 자, 보세요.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짓고 난 뒤에 그들이 부끄러움을 느낄 때 나뭇잎으로 치마를 해 입었지요. 그 치마 입은 것을 주님께서 빼앗고 동물의 가죽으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죠. 그러니까 깨어나게 되면 내가 입을 옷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내가 입을 옷, 깨어난 내 영이 입을 옷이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내 영이 입을 옷은 어떤 옷이냐? 오늘 본문 12절에 빛의 옷을 입어야 돼요. 그 빛의 옷을 입는 것이 성화되는 만큼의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 빛을 입고, 빛의 옷을 입고 어둠과 싸워야 되니까 싸움할 때 입는 옷, 전투복, 옛날에는 갑옷, 빛의 갑옷을 입는 거예요. 내 영이 빛의 옷을 입어야 되고 그 빛의 옷의 밝기에 따라 등급이 나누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할 수만 있으면 밝은 빛의 옷을 입어야 되겠지요. 밝은 빛의 옷을 입기 위해서 성화되어야 되는 거예요. 성화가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밤에는 어두우니까 일을 할 수 없고 어두우면 잠을 자야 되는데 어둠을 핑계로 남들이 못 보니까, 어두워서 못 보니까 은밀한 일을 하는데 이 은밀한 일, 어둠의 일, 이걸 우리가 뭉뚱그려서 죄라고 말하지요. 숨어서 죄를 짓는다 이 말입니다. 그 숨어서 짓는 죄를 13절에 방탕, 술 취함, 음란, 호색, 다툼, 시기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런 죄는 빛의 옷을 입지 않았거나 빛의 옷이 어두울 때, 나는 빛의 옷을 입었는데 빛이 소멸되어서 어두워지게 되면 나도 모르게 이런 죄를 짓게 된다 이 말입니다. 죄를 안 지으려면 빛을 유지해야 되는 거죠. 빛의 옷을 입으면 정욕을 위하여 어떤 일을 도모는 뭔 일을 계획한다는 말이지요. 14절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빛의 옷을 입으면 육신의 일을 계획, 도모하지 않고 영의 일을 도모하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 하나님의 교회에 유익한 일을 하려고 하느냐? 혹 나의 의도는 그렇지 않은데 하나님의 교회에 좀 해가 되는 일을 하느냐는 그 사람이 빛의 옷을 입었느냐, 빛의 옷을 입지 않았느냐, 입은 빛의 옷이 어두워졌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찌해야 됩니다? 어찌해야 됩니까? 깨어서 빛의 옷을 입고 깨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심령이 청결하게 되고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주님께서 허셨듯이 하나님과 이웃과 막힌 담을 허는 그런 헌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에 누가 주인입니까? 주님이 주인인 거예요. 내가 주인이 아니고 주님이 이것을 원하시니까 내가 순종, 순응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빛의 옷을 입은 나에게, 깨달은 나에게, 깨어있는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언지 내가 깨어있으면 알지요. 안 깨어있어서 모르는 거지.
물론 깨어 있는데도 경험하지 않으면 모를 수 있죠. 장님이 코끼리를 만지는데 코끼리 다리 만지고, 아, 코끼리는 기둥이다. 배를 만지고 코끼리는 벽이다. 귀를 만지고 코끼리는 부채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보지 못했기 때문에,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깨어 있으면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깨어 있음에도 경험이 없으면 다시 배워야 되고, 깨어 있으면서 빛이 약하면 그 빛이 밝아지지 않기 때문에 어둠의 일을 할 수밖에 없으니 우리가 사랑의 빚을 져서라도 깨어야 된다. 깨어나야 된다. 어찌해야 됩니까? 계명이 기준이라고 그랬죠. 계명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는데 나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하나님으로 부르는 어눌함이 내게 없습니까? 용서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는 신앙으로 살기 원합니다. 다짐합니다. 결심합니다. 작정합니다. 뭐 좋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게 해 주옵소서. 기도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거 한번 10계명밖에 안 되는데 기도하면 30분 걸립니다. 그 계명의 열매로 심령이 가난해져서 팔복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 마음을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함으로 순종하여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해서 팔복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성령의 열매, 말씀의 열매를 맺는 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기도를 한다. 성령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탄식하며 성령께서 탄식하며 기도하는 내용이 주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 기도하라고 가르치는 주 기도문의 내용이 되는 거예요. 아무쪼록 깨어 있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날마다 주의 성령님 충만케 하시고 우리와 만나고 스치고 지나가며 경험하는 많은 일들과 상황을 통해 날마다 주님 깨우쳐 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 깨어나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잘 깨닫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 한 1분, 2분 정도 우리 내 목소리가 내 귀에 들릴 만큼 소리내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깨어있는 신앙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 깨어있는 신앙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가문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크게 한번 부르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를 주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이 깨어나게 하시고 깨어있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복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뭔지를 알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하오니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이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 깨어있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고 깨어있는 신앙으로 주를 사랑하며 주를 섬기는 우리 자녀손들이 되도록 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깨어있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주를 사랑하며 섬길 수 있도록 우리 자녀손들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깨어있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감당하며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생명의 역사에 힘을 쓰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점을 따라 순종하며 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온 세상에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구원받은 주의 성도들 깨어있는 신앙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를 섬기며 하나님의 교회가 깨어있어 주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를 무엇인지 잘 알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주의 계명 우리 마음에 잘 새겨서 깨어있는 신앙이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 손들 복을 주셔서 깨어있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잘 가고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의 길을 가 주님 준비하신 하늘의 복을 누리며 땅의 기름진 복을 누리며 사는 우리 자녀 손들 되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 깨어있어 하나님의 교회가 깨어남으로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을 감당하도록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하심과 깨어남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복을 구하며 주님 기뻐하는 바를 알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기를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심령 위에 오늘도 주의 계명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를 섬기기를 다짐하는 믿음의 권속들 심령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이제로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